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브로닉 무드라이트 LED 책상 스탠드는 학습 능률을 높여주는 멋진 조명이에요. 24% 할인된 27,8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집중력을 높여주는 이 스탠드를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유연하게 구부러져 편리한 초소형 USB 독서등이 4,600원에 색상은 랜덤으로 발송되어 더욱 즐거움을 더합니다. 학습 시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3위입니다. 투데이리빙 LED 스탠드로 눈 건강과 학습 능률을 동시에 블루라이트 차단, 밝기 및 각도 조절, 3색 조명 기능으로 완벽한 학습 환경을 조성하세요. 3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모니터 행잉 라이트, 블랙. 학습에 집중력을 더해줄 스마트한 조명이 할인된 가격에 눈부심 없이 편안하게 학습하세요. 지금 바로 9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눈 건강을 지켜주는 TXZZY 넥밴드 독서등으로 편안한 독서를 즐겨보세요. 충전식 무선의 지능 LED 기능까지 갖춰 학습 능률을 높여줄 거예요. 침대에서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며 23,900